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썬팅도 아주 예쁘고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이쪽에 옆쪽에 있고요. 자, ambient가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밤에 보면 훨씬 더 예쁘고요. 이렇게 브라운 계열로, 예, 브라운 시트가 쭉 깔려 있죠. 자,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실내 전반적인 컨디션이 다 좋습니다. 자, 뒷자리 송풍구 동그랗게 아주 예쁘죠. 자, 십이 볼트 있고요. 자, 옆쪽 ambient 아주 예쁘죠. 자, 내리시면 이렇게, 예, 수납 공간, 예, 뭐 컵홀더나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 창문이고요. 자, 옆쪽 창문이고요. 자, 썬루프 있습니다. 일단 썬루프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아, 벤츠 E클래스 정말 예쁘죠. 예, 절반 금액, 절마, 절반 금액도 안 되죠. 예, 십구 년식 모델 지금 절반 금액도 안 되는 벤츠 E클래스 당근카에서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아주 멋진 독일 프리미엄 세단, 어, 연비도 좋고요. 지금 금액은 최저가입니다. 십구 년식 모델이고요. 어, 벤츠 E클래스 이이공 디 아방가르드 차량입니다. 가장 선호하는 흰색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정말 예쁜 차량이고요. 십구 년식 칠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 이쪽에 운전석 쪽에, 예, 운전석 쪽에 약간의 사고는 있었던, 어, 단순 수리가 있었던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누유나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위탁 차량입니다. 예, 별도의 세금 계산서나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지 않습니다. 자, 금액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삼천 극초반대입니다. 예, 금액 보시고, 어, 시세 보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십구 년식 모델 삼천 초반대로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삼각별이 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예쁘게 존재감이 넘치는 차량이고요. 자, 헤드라이트도 예쁘고요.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장 선호하는 흰색 바디에, 자, 이따가 실내 보여드릴게요. 끝내줍니다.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절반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십구 년식 모델. 자, 믿기 힘든 금액으로 당근카에서 지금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벤, 어, 벤츠 이이공 디, 어, 디젤 모델입니다. 연비도 좋고요. 자, 후면부 아주 뭐 라인이 아주 예술입니다. 예술. 저는 사실 요거 다음에 나온, 어, 신형 모델보다 요, 요 차가 더 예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아주 예쁜 차량이고요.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벤츠 E클래스 차량 당근카에 오셔서 시승 충분히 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아주 썬팅 깨끗하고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ambient, 메모리 전동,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아, 열선까지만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도어 락 장치, 스위치 버튼, 전동접이, 뭐 후측방 경고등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뒤에 트렁크 버튼, 수납 공간. 자, 운전석 시트 모습입니다. 자, 아주 깨끗하고 정말 예쁘네요. 자, 이쪽에 아, 라이트 버튼, 아, 파킹 버튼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이쪽에 차선 이탈 기능 있고요. 자, 주행거리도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뭐 칠만 천칠백구십육 킬로미터 주행하고 있고요. 어, 디젤 주유만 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죠. 예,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있고요. 예, 볼륨 버튼, 핸들 조작 버튼 있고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도 좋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아, 내비게이션 굉장히 아주 선명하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자, 지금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벤츠는 아주 뭐 이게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안정감이 아주 몸으로 와닿는 차량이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 조작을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스타트 버튼이고요. 송풍구 마련이 되어 있고요. ambient는 뭐 쭉 깔려 있죠. 예, 이쪽에 공조장치, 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수납 공간, 예, 여기 핸드폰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 유에스비 단자 있고요. 예, 조작 버튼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여기 또 보석이 박혀 있네요. 예, 안쪽 수납 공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아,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네요. 새거 그대로 다 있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고요. 어, 자, 아, 썬루프. 예, 시원하죠? 그 다음에 조수석 쪽, 앞쪽 대시보드 쪽 모습이고요. 자, A pillar 쪽, 앞유리 쪽, 자, 센터 fascia 쪽 모습입니다. 벤츠 E클래스, 아, 디젤 차량, 연비도 좋고 고급스럽고, 어, 부드럽고 안전하고 정말 예쁜 차량, 당근카에서 판매해 드리는 금액 삼천백오십만 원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위탁 차량이라서 현금 영수증, 어, 세금 계산서는 발행이 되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어, 문의 전화 주시고요. 어, 당근카로 오시면, 어, 시승도 충분히, 어, 여유롭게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벤츠 E클래스, 어, 디젤 차량입니다. 자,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십구 년식 모델입니다. 자, 누유도 없고요. 불량도 없고 용도 이력도 없는, 어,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아쉬운 운전석 쪽에 단순 사고는 있었다. 예, 이쪽에, 예, 도어 쪽에 단순 수리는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벤츠는 이렇게 아주 럭셔리한 디자인, ambient, 브라운 시트 아주 끝내주죠. 자, 벤츠는 요 맛에 럭셔리하게, 아, 타시는 차량이고요. 자, 절반 금액도 안 되는 금액에 십구 년식 모델을 타실 수가 있고요. 아, 실내도 깨끗해요. 아쉬운, 예, 단순 수리가 있어서 그렇지, 어, 단순 수리는, 어, 수리를 깨끗하게 해놓습니다. 잘 타실 수 있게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래쪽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주유구는 오른쪽에 있죠. 수입차들은 거의 대부분이. 자, 그리고 보시면은, 예, 정말 예쁘네요. 자, 옵션도 좋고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예, 연비 좋은 벤츠 이십디, 어, 디젤 차량 당근카에서 지금 삼천 초반대로, 삼천 초반대로, 어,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액이 싸기 때문에 금방 판매가 됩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